우리 몸 이런 곳에서도 암이 생기나 할 정도로 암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그런데 단단한 뼈 조직에도 암이 생긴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뼈에 생기는 종양도 양성과 악성으로 구분하는데 양성 종양은 뼈를 파괴할 수는 있지만 생명에 위협을 주진 않고요. 문제는 우리가 암이라고 말하는 악성 종양입니다. 뼈에 발생하는 가장 흔한 악성 종양은 골육종으로 암세포가 비정상적인 뼈를 만들고 정상적인 뼈 조직을 파괴하는데요. 뼈의 성장이 왕성한 십 대 청소년에게 가장 많이 발병해 성장에 큰 장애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뼈인 넓적다리뼈와 정강이뼈에서 약 육십 퍼센트, 팔에서 약 십 퍼센트, 그리고 골반에도 발생하는데요. 골육종의 암세포는 자라면서 정상뼈를 파괴할 뿐 아니라 근육이나 혈관, 신경으로 침투해 들어갑니다. 골육종의 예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암이 전이됐는가 여부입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이르지만 전이가 될 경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가장 흔히 전이되는 곳은 폐입니다. 피를 만들어내는 뼈의 기능과 관계가 있는데요. 골육종이 발병하면 암세포는 대부분 혈류를 타고 전이되는데 혈액과의 접촉이 가장 많은 곳이 폐이기 때문입니다. 골육종 환자의 대부분이 폐전이로 사망하는 만큼 전이되기 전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문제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성장이 왕성할 때에 우리 애들의 그 성장판을 보면은요, 악성 종양세포하고 구별이 힘들 정도의 왕성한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정상세포는 그 분열이 일어나다가 멈춥니다. 그런데 그렇게 왕성한 분열이 일어나는 과정 중에 뭔가 잘못돼서 계속해서 자라는 세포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성장이 왕성한 십 대에서 십 대 후반, 특히 무릎 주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어깨, 어깨 관절, 견관절이죠. 거기에서 잘 생기게 됩니다.
골육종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선 팔다리의 통증과 부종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하는데요. 골육종이 가장 많이 발병하는 십 대 청소년의 경우 성장통으로 오인하기 쉽습니다. 통증이 삼, 사일에서 끝나지 않고 붓기까지 동반되거나 통증 부위를 만져주는데도 더 아파하고 열이나 피부 발진, 식욕 저하가 동반될 경우 골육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소아암의 징후는 어떨까요? 아침부터 심한 두통이나 구토가 발생하면 뇌종양을 의심해 보셔야 하고요. 턱 밑이나 목 주위에 임파선이 부었는데 눌렀을 때 아프지 않는 경우 림프 조직에 종양이 발생하는 림프종을, 복부에 덩어리가 만져지고 안구가 돌출되면 교감신경계에 종양이 발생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소아암은 간혹 유전적 영향을 받는 병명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매우 적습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암에 걸릴 경우 내가 뭔가 잘못한 거 아닌가 죄책감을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 약하지만 강한 존재입니다. 성인보다 항암 치료에 잘 견디고 예후도 좋아 소아암의 생존율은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소아암, 결코 포기하거나 절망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